네, 하프로입니다. 마이크 접속 상태가 좀 안 좋군요. 원래 보통 월요일날 시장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어, 이번 주가 시장이 또 한 코스닥은 한 오 일 연속 내렸죠. 예, 내렸고 또 아마 하락 종목이 조금 많았을 겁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 그겁니다. 주봉이 지금 음봉이죠. 예, 양봉이 있고 음봉이 있고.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금요일에는 특히나 이제 그런 게 있어요. 예, 한 금요일은 주봉이 완성이 되니까 월요일도 보통 주봉을 잠깐 봅니다. 아, 이번 주 주봉이 양봉이냐 음봉이냐. 근데 월요일은 조금 애매하고 화요일 정도 보면 돼요. 화요일하고 목요일, 그러니까 목요일 빼고 금요일. 네. 화요일, 목요일은 지수도 마찬가지고 만약에 투자하는 종목이 있다 그랬을 때는 아, 한번 이 주봉, 예, 주봉을 봅니다. 예, 주봉을 한번 체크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대한 그림을 그려야 되는 거죠. 근데 그 그림은 이제 이 그림을 못 그리시는 분은 없어요. 아, 양봉이면 또 양봉의 힘이 있는 거고, 음봉이면 음봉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좀 강조드린 게, 아, 오일선. 일봉에서는 오일선이니까 이제 주봉에서는 우리가 이제 오주선이라고 이야기를 부르죠. 네, 오주선도 보고, 음, 이렇게 봐놓고 이제 또 일봉에서는 이제 오일선, 이십일선, 네, 육십일선을 보죠. 그래서 보통 이제 오일선, 이십일선을 이 단기라고 이야기를 하고 한 육십일선부터 뭐 백이십일선, 이백일선을 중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뭐 오 일은 일주일이고 이십 일은 한 달이고, 예, 육십 일은 분기선이니까 보통 이제 단기라 그러면 뭐 한 달 정도를 단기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렇습니다. 지금 장을 좀 보면 다시 좀 같이 볼까요? 음, 그러니까 제가 좀 계속 그 뭐 카톡방에서도 그렇고 강조드렸는데 지금은 미국하고 우리하고는 별개입니다. 예, 그게 일단 첫 번째 기억해야 될 포인트예요. 예, 아까 누가 보면 미국도 지금 실적 시즌인데 미국 실적이 엄청 잘 나옵니다. 예. 근데 이제 다우라는 거는 사실 이제 보잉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있잖아요. 비행기회사, 비행기 만드는 뭐 보잉이라든지, 어, 오늘이 이제 사월 이십육일인데, 어, 이제 쓰리엠이라든지 쓰리엠, 쓰리엠은 많이 아십니다. 여러분들 그 테이프, 포스트잇 이런 거 다 쓰리엠이라는 회사죠. 예. 쓰리엠의 주가가 뭐 한 십삼 퍼센트 급락을 하다 보니까 뭐 미국은 이 상하한가 없기 때문에 십삼 퍼센트 빠지면 우리나라를 치면 조금 오버하면 하종 두 번 맞았다 그리 보면 돼요. 네, 그 정도의 어, 약세가 나온 거죠. 근데 우리랑 별 상관없잖아요. 우리랑 상관이 있는 거는 일단은 나스닥입니다. 예, 나스닥이 지금 역사적으로 신고가예요. 예, 신고가 그, 이 부인할 수가 없죠. 당연히 이거 팔천오백 그 이상 가게 생긴 그림이죠. 주식의 기본이 전 고점을 뚫잖아요. 여기서 이제 바로 가느냐 쉬어가느냐의 차이일 뿐 결정적으로는 나스닥 지수는 팔천오백 그 이상까지는 가는 그림이잖아요. 그죠? 예, 그 약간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 가는 그림이에요. 예. 이때도 보면 전 고점을 뚫을 때 조금 고생을 했습니다만은 한 팔 개월 있다 갔구나. 어쨌든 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 한 달짜리 그림도 보지만은 어, 삼 개월, 육 개월 연, 연에 대한 한 연봉에 대한, 예, 발음 잘해야 됩니다. 연입니다. 연. 이놈 저놈. 네. 그 놈이 그 연이 아니고, 예. <laughs> 아니, 큰일 날 뻔했네. 연봉이에요. 연에 대한 그림도 그려가야 되는 거죠. 올해는 그냥 양봉이라 생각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 상태고, 에스앤피는 이제 뭐 조금 더 다우보다는 사실 에스앤피가 많이 봐야 되는데, 미국은 기술주가 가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팡 주식이라고 이야기하면 팡이 뭐죠? 예, 페이스북이 있죠. 예, 폭등했어요. 페이스북. F A, A, 아마존. 아마존은 조금 뭐 오늘은 좀 주춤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계속 가는 그림이죠. A, F, A, N, 넷플릭스. 예. 넷플릭스도 뭐 견조합니다. 그리고 F, A, N <laughs> 갑자기 안 떠오르냐. N, G, 알파벳. 예. 예. 알파벳이 이제 예, 구글입니다. 구글. 우리 삼, 뭐 안드로이드 쓰시는 분들 다 아시는 그 구글이고. 음. 그리고 이제 망이라고 있잖아요. 요즘에는 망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페이스북을 빼고 어, 마이크로소프트를 넣습니다. 예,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나라와는 좀 영향이 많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영향이 많은 게, 어, 예를 들어서 딩딩딩딩, 예, 아이엔티씨, 인텔. 예, 인텔이 어제 이제 실적을 발표했는데 조금 부진할 것이다 그래가지고 좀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음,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는 디램 업체니까, 예, 뭐 잠깐만, 램 리서치는 상관이 없는데, 네. 램 리서치도 뭐 괜찮죠. 음, 디램이니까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코드 번호가 엠유. 예. 디램 가격은 뭐 이번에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실적에서 확인하셨다시피 어, 박살이 났으니까 뭐 사, 뭐 백억 벌다가 삼십억 벌은 거니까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백억 벌다가 삼십 벌었으니까 뭐 당연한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근데 그런 와중에 또 한 가지 체크할 게 있어요. 뭐냐면 어, 최근에 이제 국채금리는 사실 되게 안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사월 초순에 뭐 아래 공포 어쩌고 했던 것은 다 지나갔어요. 그건 이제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국채금리가 안정적인 거는 뭐 증시에는 사실 긍정적입니다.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 그 유가는 최근에 조금 올랐었는데 제가 볼 때는 또 조금 안정화 될 겁니다. 이게 이제 어, 미국이 이란에 대해서 제재를 가하는 중에, 그러니까 이란의 수입을 수출을 원유 수출을 중단하는 거죠. 예, 중단하는 거를 이제 한국, 중국, 뭐 인도, 일본 이렇게 여덟 개 국가에 대해서 어, 예외를 해줬는데 이제 그것까지 막아버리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공급 우려 때문에 좀 올랐었는데 아마 이건 제가 아마 어, 그 키움증권 글로벌 썰전 팟캐스트에 파트에 사월 어제 녹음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 compliance 팀에서 음, 컨펌을 해가지고 제가 욕을 하지 않았나. 어제는 별로 욕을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비방송 용어가 없었나 체크를 해가지고 다음 주쯤 올려줄 겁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어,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유가는 어느 정도 안정에 다시 들어간다 그리 봅니다. 근데 조금 이제 걸리는 게 중국이에요. 뭐니 뭐니 해도 중국이 올해 상반기 최고의 히트주입니다. 이천오백 포인트에서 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가장 많이 오른 겁니다. 또 반대로 중국은 작년에 가장 많이 빠진 나라입니다. 우리보다 더, 더 빠졌죠. 그러니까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해 삼십 퍼센트 오른 거죠. 그래서 근데 이제 중국도 지금 조금 쉰다는 게 우리 장 입장에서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어차피 미국은 계속 갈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 됩니다. 짜-, 짧게 보면 지금은 미국인 가고 우리는 안 가는 장은 우리가 그동안에도 몇 번 목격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금이 왜냐하면 가장 좋은 쪽으로 몰리니까 미국은 사고 뭐 신흥국은 조금 덜 사는 거죠. 원래 가는 쪽이 가니까. 미국에는 신고가 종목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미국은 계속 간다. 하지만 이걸 조금 나쁘게 보면 미국만 가고 우리는 안 가는 거고요. 아, 이건 제가 그 올려드리기 위해서 <laughs> 초대를 하지 않고 그냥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이 그래서 결정적으로 지금은 미국이 간다 그랬을 때는 음, 이게 어디 갔나? 네, 하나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약간 이제 시장에서 가장 이야기하는 그게 좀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몇 가지만 체크를 하면 돼요. 어, 다음 주 지금 수준에서는 사실 국채 금리는 체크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정리를 해드리는 국채 금리는 이제 뭐 이 정도면 안정화 됐다고 보기 때문에 어, 체크 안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유가도 체크할 필요 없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쉬어갈 겁니다. 유가 빨리 가면 시장이 좋지 않아요. 예, 그거 좀 포인트고, 중국 증시는 네, 체크를 좀 해야 되는데 뭐 아시겠습니다만 중국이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조금 차익 매물이 나옵니다. 그래서 약간은 그림만 놓고 보면, 자, 월봉에서 도지가 나왔습니다. 사월달이. 그죠? 우리가 항상 월봉을 보는 습관이 필요해요. 월봉에서 도지가 나왔다면 오월달은, 네, 오월달은 잘해야 내려갔다 비석이니까 일단 중국 증시에 대해서 오월달의 그림을, 왜냐하면 이 월봉이 어, 오늘 이십육 일이니까 어, 한 캔들 두세 개면 마무리 되잖아요. 그리고 아마 중국도 우리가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휴장인데 아마 다음 주에 좀 놉니다, 이 자식들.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중국도 지금 사월은 그래서 월봉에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주식을 보는 방법이죠. 중국 지수를 보면서도 다 응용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종목을 볼 때도. 월봉에서 음봉이니까 주봉을 딱 봐가지고, 아, 이번 주에 이제 꺾인 거죠. 예, 주봉 오 주선이 꺾였습니다. 그죠? 오 주선 밑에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일단은 하락세, 그러니까 하락세를 멈추는 게 우선입니다. 그래서 약간 중국 증시에 대해서도 현재 수준에서는 보수적으로 열어놔야 되죠. 그래서 지금 보면 가장 그러면 이제 중국 증시 좀 봐야 되고, 뭘 우리가 체크를 하셔야 되냐면, 어, 달러예요, 달러. 그 제가 예전에 인베스팅 닷컴이라는 앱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래서 항상 그 인베스팅 앱을 깔아두시고, 정말 이는 한국어 버전이죠. 예. 어, 그 스마트폰 앱에 꼭 깔아두세요. 정말 제일 다 나오고 실시간 다 나옵니다. 지금 보는 화면은 대신증권 화면인데, 대신증권 놈들이 요 보면 밑에 적어놨죠. 예. 시세를 이렇게 바로 안 줘요. 왜? 돈 줘야 되거든. <laughs> 돈 든다고 더러운 놈들, 예, 바로 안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딴 데서 봐야 되는데 왜 안 넘어가냐? 음. 아, 여기 인베스팅 보지 마시고, 예, 제가 나중에 그, 이, 찾아보세요. 앱이 있으니까. D 왜 이렇게 느려 컴퓨터가. 예. 요, 요 달러 인덱스라는 게 이제 이 수, 이 지수를 가끔씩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안 나오나? 아, 이거 영상 짧게 해서 올려드릴 건데 길어지면 안 되는데. 환율이, 환율이 뭐야? 환율이지. 누가 징역 이십 년 확정됐어요? 이게 지금 이제 우리 장에 부담이 많은 게 이 원화가 지금 폭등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보면, 어디 갔냐 이게. 에이, 정말 개떡 같네. 음. 제가, 제가 뭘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 아유, 뭐 감출 게 뭐 있어. 설교 차이까지. 음, 여기 있다.
아, 원래 인베스팅닷컴에 들어가면 잘 보이는데 <laughs> 지금 화면이 안 좋아가지고 제가 미국 그 마켓워치 사이트를 들어갔어요. 예, 빅차트라는 데인데, 아니요, 이건 여러분들 찾아볼 필요는 없어요. 예, 그냥 그 인베스팅닷컴 앱 까셔가지고, 예, 보면 되는데, 달러를 보라는, 지금 그 지금은 달러를 보라는 이야기. 뭘 봐야 되냐면, 아, 엄청 덥다 이거. 예, 미국 사이트에 우리나라도 하, 한글로 광고를 해놨어. 미친놈들 진짜. 엄마? 뭔 소리야? We use cookie for analytics. 시끄럽다. 소리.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마는 시끄럽. 네. 넘어가. 뭐 하나 안 그러면 방송 새로 찍어야 돼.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예, 예, 이거예요. 이게 이제 디엑스와이라는 미국 달러 지수입니다. 근데 지금 이게 화면이 조금 작으신, 작은데, 어, December, 그러니까 여기 작년 이 나인틴, 그러니까 올해 연초에는 한 구십오 정도 있었어요. 근데 그러다 지금 쭉 구십팔까지 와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달러가, 야, 그래서 지금 달러가 때문에 우리가 원화가 그래서, 예, 원화가 지금 폭등을 한 거죠. 예, 원화가 지금 보면, 어, 이게 월봉인데, 예, 지금 거의 뭐 삼 년 내 최고가죠. 이천십육 년 원화가 폭등한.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장이 왜 빠지냐 자꾸 물어보시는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고 이제 차트 보여드릴게요. 예. 일단은 미국은 견고해요. 이게 또 우리 장의 하락 요인 중에 하나입니다. 미국 강세. 그러니까 우리 지금 한국 증시 왜 이래요? 한국 증시 왜 이래요? 왜 이래요를 제가 몇 가지 정리를 해보면, 왜 이래요? 내용을 알아야, 에? 내용을 알아야, 뭐, 세작 들어왔어? 방송 중에? <laughs> 내용을 알아야, 어? 대응을 하고 그게 해소될 때 알 거 아니에요. 첫 번째는, 제가 볼 때 첫 번째는 미국 증시가 강해서 그렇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근데 미국 증시는 왜 강합니까? 미국이 지금 실적이 엄청 잘 나와요. 특히, 특히, 특히 기술주가 마이크로소프트, 뭐, 엠, 뭐 다 잘 나와요. 전통주 빼고, 뭐 금융이라든지 보잉이라든지 캐터필라라든지 쓰리엠이라든지 뭐 이런 거 빼고 너무 잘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돈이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좋은 데로 몰리는 거잖아요. 자, 미국이 실적이 잘 나오니까 미국의 그 자금이 몰린다고 봐야죠. 그래서 그 자국 통화 달러가 강한 겁니다. 달러가 강하니까 당연히 상대 통화인 원화는 약한 거예요.
자, 이래서 첫 번째 한국 증시, 미국은 잘 가는, 미국이 잘 가가지고 한국이 개판인 겁니다. 두 번째는 지금 중국 증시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중국 증시가 지금 나름 조정입니다. 예, 나름 조정이에요. 우리는 왜냐, 우리는 중국 증시의 영향이 미국보다 더 높습니다. 되게. 뭐, 간, 뭐, 산발적으로 뭐, 만약에 마이크론이 폭등을 해가지고 반도체 오르고 그런 거는 이제 섹터에 관한 거고, 전체적으로 흐름은 중국과의 동조화가 되게 높습니다. 예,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이겁니다. 이리 와. 근데 외국, 외국인 좀 이따 많이 보여드릴 건데, 일 분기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영 점 삼 퍼센트 성장을 했습니다. 심각한 거죠. 이천십칠 년도 사월 달에 사 분기에 영 점 이 분기 성장해놓고, 이제 와이오와이, 큐오큐입니다. 전분기 대비. 여기 보면 전기 대비. 그래서 지난해 우리가 한 이 점 몇 프로 했는데 연간 기준으로, 일단 분기 기준으로 마이너스가 나버렸죠. 사실 이거 가지고 외국인이 주식을 팔진 않는데 기관들이 먼저 이제 이 데이터에 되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겁니다. 근데 지디피를 구성하는 거는 C, 민간 소비, 그 다음에 government, 정부 소비, 예, 정부 지출, 예, 민간 소비 C, consumer가 있고, 정부 소비, 정부, 정부 지출, 뭐 추경 이런 게 있고, 그 다음에 건설 투자, 건설 경기 그게 있고, 설비 투자, 예, 설비 투자 있고, 지적 재산 생산물 투자, 어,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재고 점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export 수출, import 수입. 예, 수출이 많이 감소한 거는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반도체가 안 좋아서 그렇습니다. 수입은, 수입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가장 심각한 게 설비 투자입니다. 주가 관점에서는 뭐가 중요하냐면 민간 소비가 증가를 한다는 말은 소비가 막 진장된 겁니다. 지금 중국 놈들이 그런 거죠. 소비를 계속 강화시키죠. 근데 우리나라 지금 문재인 정부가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 소득 주도 성장을 가지고 결정적으로는 민간 소비를 활성화시켜서 소득을 증대시켜서, 물론 제가 짧게 알면 소득을 증대시켜서 민간 소비를 활성화시켜서 기업들이 설비 투자도 활발하게 하고 그래서 경제를 성장시킨다는 로드맵인데 민간 소비가 증가가 안 합니다. 조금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정부만 보면 민간 소비 영 점 일 퍼센트, 정부 영 점 삼 퍼센트, 정부만 엉뚱한 데 돈 뿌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 아킬레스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외국인들은 별로 생각 안 하는데 국내 매니저들이, 제가 어저께도 뭐 애널리스트하고 잠깐 커피 마시다가 여기에 대해서 광분을 하더라고요. 광분을 합니다. 야, 너 이거 기업 그 재계 놈들 어? 정부 가지고 뭐라 그러지 말고 지들은 돈 십 원도 안 쓰면서 돈을 꽁꽁 째어 놓는 거 아니에요. 그나마 삼성 하이닉스만 이빠이 쓰는 겁니다. 그나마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예, 일 분기 지디피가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그런데 더 심각한 거는 네, 기업 설비 투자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 말이 뭐죠? 아직 이거 잘 와닿지 않으면 안 돼. 작년에 정유회사들은 이빠이 설비 투자를 했어요. 에스오일이라든지 엘지화학이라든지 이런 애들은. 삼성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근데 딴 놈들이 안 하는 게요. 네, 요게 있고, 네 번째는 네, 너무 안 좋게 나왔어요. 너무 실적이 부진했습니다. 지금 발표한 것들. 사람들은 뭐 선방했다 기대치 이야기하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포스코도 마찬가지고 삼, 삼성물산도 마찬가지고, 삼성물산도 건설경기 죽어가지고 개박살 난 거예요, 실적이. 그리고 엘지이노텍이라는 회사는 십일 분기 만에 적자가 났어요. 다 박살이 나니까 실제적으로 그나마 그나마 현대차가 잘했어요. <laughs> 그나마 그나마 현대차가 재미를 봤어요. 자, 그래서 이제 실제적으로 장이 보면